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올입니다. 오늘은 삼성의 새로 나온 TWS 이어폰인 갤럭시 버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갤럭시 버즈는 삼성 기어 아이콘x 2018의 직계 후속작이죠. 이전에도 너무나도 길고 난해했던 이름보다는 훨씬 더 직관적이면서도 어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름이 바뀐 만큼 달라진 것도 굉장히 많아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뜯어봅시다. 먼저 케이스부터 보죠. 이전에 진행했던 아이콘x 2018은 케이스가 상당히 불만족스러웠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몇몇 부분에서 개선된 점이 보여요. 먼저 아이콘X의 커버는 클립으로 고정되는 방식이라 따로 버튼을 눌러줘야만 열 수 있었고 닫을 때도 힘을 줘서 닫아야만 했죠. TWS 특성상 사용할 때마다 써야 되는 기능치고는 지나치게 불편했어요. 다만 여전히 에어팟처럼 힌지에 있는 스프링이 딱 하고 열리는 건 도와주지 못하고 사실 있는지 없는지 헷갈릴 정도로 스프링이 약해서 덜렁거리는 건 여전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밀면 고정이 되어서 이어폰을 끼는 동안 다치는 걸 방지하는 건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라 생각해요. 하지만 여전히 불편한 점도 상당히 있어요. 먼저 이어폰 유닛을 잡아주는 자석이 여전히 약하고 잡아주는 구조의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이제는 거꾸로 들기만 해도 우수수 떨어져서 불안하고 커버를 닫지 않고 그냥 두어도 웬만해선 충전이 되긴 하는데 안 될 때도 있어요. 요즘 큐시아이 같은 3만원도 안 되는 제품도 이렇지는 않은데 이건 좀 너무하다 싶어요. 아이콘X의 실용 중이었던 매트한 SF 마감과 음각 로고는 저렴해 보이는 플라스틱 마감과 프린팅으로 대체되었고 아이콘X 2018에서 존재했던 강제 페어링 버튼은 없어져서 이어폰의 터치 센서를 5초 동안 눌러줘야 강제 페어링 모드에 진입하는 건 조금 불편해진 점이죠. 그리고 이어폰 LR 충전 상태와 본체 충전 상태를 각각 3개의 LED로 표시해주었던 아이콘X 2018에 비해서 갤럭시 버즈는 내부의 하나의 LED로는 좌우 이어폰의 충전 상태를, 외부의 LED로는 케이스의 충전 상태를 표시하는데 이거는 전작에 비해서 더 직관적이고 디자인적으로도 마음에 들어요. 무선 충전이 들어갔음에도 배터리가 좀 줄어든 덕분에 전체적인 케이스 크기는 많이 작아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율이 올라간 덕분에 총 사용 시간은 오히려 조금 더 늘어났어요. 자세한 건 좀 이따가. 이어폰 유닛으로 넘어가면 기존에 비해서 약간 더 작고 가벼워져서 착용이 편리해졌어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사용자를 위해서 ear tip 색상은 물론이고 wingtip 색상도 기본 제공해주는 점은 칭찬에 마지않는 부분이지만 ear tip 품질이 아직까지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크기가 좀 있어서 귀가 작으신 분이나 여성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장 저만 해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착용하면 상당히 욱신거리더라고요. 이 안쪽에는 빼면 멈추지만 다시 끼면 재생을 못하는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반쪽짜리 착용을 감지하는 근접 센서가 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애플 특허도 아닌 것 같은데. 작아지고 더 가벼워진 유닛을 만들기 위해서 맞바꾼 것들이 꽤 있어요. 먼저 가장 체감이 될 만한 건 전면에 자리하고 있는 이 터치 센서죠. 보기에는 별다르지 않지만 기능적으로 좀 너프를 당했어요. 아이콘X에서는 따로 워치나 폰을 꺼내지 않고도 터치 센서 스크롤을 통해서 볼륨 조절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터치만 인식을 해서 옵션으로 왼쪽이나 오른쪽 터치에 할당되어 있던 기능을 빼고 볼륨 조절을 넣어야 해요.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많이들 불편해하실 점인 것 같아요. 또 아이콘 X 시리즈가 차별화를 꾀한 기능이었던 내장 메모리와 피트니스 기능이 빠졌어요. 아이콘 X 1세대는 가속도 센서와 심박 센서가 있었는데 2세대에서는 심박 센서가 빠지고 가속도 센서만 나왔죠. 그리고 3세대인 갤럭시 버즈에서는 둘 다 빠져서 Fitless 기능은 흔적도 남지 않았어요. Fitless 기능이 빠진 만큼 이어폰 단독으로 사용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내장 메모리도 같이 빠졌어요. 이 두 가지 기능 때문에 아이콘 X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분들은 아쉽게 되었네요. 다만 빠지면서 생긴 장점도 있죠. 바로 크기와 배터리예요. 여러 잡기능들이 빠지면서 효율성이 올라간 덕분에 배터리 용량이 82mAh에서 58mAh로 크기를 줄였음에도 단독 사용 시간은 오히려 1시간이 더 늘어난 6시간이 되었죠. 충전 케이스 또한 크기가 줄면서 배터리 용량이 줄어들었지만 케이스를 포함한 총 사용 시간은 아이콘 X 대비 3시간이 증가한 13시간이에요. 하지만 나온 지 2년이 훨씬 더 넘은 에어팟 1세대는 더 작은 케이스면서도 총 사용 시간은 버즈에 비해 2배가량 긴 24시간이죠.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이어폰 연속 사용 시간인 6시간은 전혀 짧지 않았지만 케이스를 포함했을 때 시간은 여전히 아쉬웠어요. 에어팟은 일주일을 따로 케이스 충전 없이 커버가 가능했는데 갤럭시 버즈는 목요일 저녁 정도에는 충전을 해줘야만 했어요. 여전히 효율성을 더 높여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의외인 점이 있는데 바로 끊김이에요. 저가형 묻지마 TWS처럼 못 써줄 정도로 막 끊기고 하는 건 아닌데 체감상 아이콘 X 2018보다도 더 잘 끊기고 QCY T1 같은 것보다도 훨씬 더 잘 끊겨요. 특히 지하철 문 닫고 출발할 때나 의자 같은 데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나 혹은 전혀 짐작이 안 가는 상황에서도 꽤 끊김이 있는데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음향 성능을 보도록 하죠. 삼성 웨어러블 앱에서 5가지 음색을 고를 수 있는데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은 디폴트 상태일 때의 응답이에요. 즉 iOS나 노트북 같은 다른 기기에서도 이 응답이 기본이란 거죠. 먼저 갤럭시 버즈의 음색을 보는 주파수 응답은 의외로 매우 좋아요. 저음도 극저음만 boosting을 해두어서 아웃도어에서 자칫 부족할 수 있는 저음을 보강해 두었고 중고음도 날카롭지 않게 튜닝을 해두어서 찰랑거리는 맛은 좀 적지만 표준에 근접한 하이파이적인 소리를 재현해냈죠. 실제로 들었을 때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 외에 5가지 모드는 이렇게 나오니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대역폭도 극저음부터 초고음에 이르기까지 모난데 없이 다 커버를 해주고 좌우 편차도 거의 없었어요. 아이콘 X 2028은 좀 자극적인 V자 스타일이었는데 버즈는 정말 상당히 교과서적인 소리죠. 소리 자체는 매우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볼 게 왜곡률, 즉 THD죠. 몇몇 부분에서 가청 가능한 1%를 좀 넘긴 했는데 이거는 TWS 특성상 반복 측정이 불가능해서 그런 걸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지연시간은 SBC하고 AAC로만 측정을 했는데 AAC에서는 꽤나 준수한 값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스마트폰이 아닌 측정기기하고 직접 연결했을 때 나온 값이기 때문에 실제 스마트폰에 연결해 사용할 때 느껴지는 지연시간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삼성 전용 코덱을 쓴다면 더더욱 그러니 이건 어디까지나 참고로만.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인사를 못 드렸는데 이걸 준비하느라 좀 늦었어요. 바로 통화 품질이에요. 요즘 TWS는 기존의 유선 이어폰을 대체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질까지는 어느 정도 따라왔어도 통화 품질은 매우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기존 이어폰은 이렇게 입 근처에 있는 마이크를 통해서 통화를 하기 때문에 통화 품질이 나쁠 게 없었는데 지금 TWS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가 귀 위치에 있기 때문에 통화 품질을 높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되었어요. 이런 통화 품질도 국제 표준으로 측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Perceptual Objective Listening Quality Analysis의 앞글자를 따서 POLQA라고 읽어요. 일반적인 노이즈나 사인파 같은 음향 측정 신호는 TWS에 내장된 통화 코덱이 노이즈라고 판단하고 제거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측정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음향 측정 신호가 아닌 실제 표준 음성 신호를 통해서 음성 품질을 측정하는 방식이에요. 사람의 입을 모사하는 mouth simulator와 사람의 귀를 모사하는 ear simulator를 가지고 있는 해치에 올려두고 테스트를 하는 방식이죠. 여자와 남자 목소리 샘플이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대표적으로 한 개씩 추려서 소음 환경과 무소음 환경 두 가지에서 측정을 했어요. 폴카 점수는 5점 척도로 나타내지고 품질이 좋을수록 점수가 높아요. 그리고 측정된 신호를 녹음해서 들어볼 수도 있어요. 먼저 원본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A king ruled the state in the early days. The ship was torn apart on the sharp reef.
We talked of the slide show and the circus. He ran halfway to the hardware store.
이걸 조용한 환경에서 갤럭시 버즈와 에어팟 2를 사용해서 녹음한 거예요. 먼저 여자부터.
A king ruled the state in the early days. The ship was torn apart on the sharp reef. A king ruled the state in the early days. The ship was torn apart on the sharp reef.
We talked of the slide show and the circus. He ran halfway to the hardware store. We talked of the slide show and the circus. He ran halfway to the hardware store.
남자의 음성이 평균적으로 더 크기 때문에 점수가 좀 높게 나와요. 그 다음에 지하철 소음을 약 95dB로 재생한 환경에서 측정을 한 값이에요. 여자 음성의 경우에는 갤럭시 버즈는 1.01점, 에어팟 2는 1.40점이 나오죠. 사실 갤럭시 버즈는 1.01점이 아니라 측정 불가로 에러 메시지가 떴는데 폴카에서 출력할 수 있는 최저 점수가 1.01점이라 그래요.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들리지 않죠.
A king ruled the state in the early days. The ship was torn apart on the sharp reef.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화를 할 때 이어폰이나 스마트폰을 대고 말하는 이 앞쪽의 지점을 mouth reference point라고 해서 MRP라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사람이 이야기할 때 이 지점에서 89.4dB이 나와요. 하지만 이 TWS 마이크 위치에는 귀 위치에서는 좀 멀어진 만큼 약 75에서 80dB쯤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지하철을 타면은 주변 소음이 90dB에서 95dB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귀 위치에 있는 TWS 입장에서는 사람 목소리보다 주변 소음이 더 크기 때문에 통화가 불가능한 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늘 그랬듯이 답을 찾아서 각 제조업체별로 다양한 기술을 쓰고 있어요. 애플은 다음 에어팟 리뷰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마이크 두 개로 beamforming을 하는 동시에 골전도 센서를 사용해서 총 3개의 마이크를 통해서 음성 품질을 높이는 기술을 사용했고, 갤럭시 버즈의 경우에는 바깥쪽 마이크와 안쪽의 마이크를 사용해서 음성 품질을 높이는 방법을 사용했어요. 갤럭시 버즈는 조용할 때는 바깥쪽에 있는 마이크를 사용해 수음을 하고, 시끄러울 때는 바깥쪽 마이크 대신에 이 안쪽에 있는 마이크를 사용해서 수음을 해요. 이 안쪽의 마이크는 이어폰 본체에 의해서 아주 약간이지만 차음이 되는 데다가 귀에 매우 가깝게 붙어있기 때문에 근접 효과로 인해서 골전도 마이크와 유사하게 매우 큰 소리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말할 때 이렇게 귀를 누르면서 말씀해보세요. 손에 떨림이 전해지는데 에어팟은 이거를 가습도 센서로, 갤럭시 버즈는 마이크를 매우 밀착한 상태로 집음을 하는 거죠. 하지만 오늘 측정을 한 해치의 경우에는 사람과 다르게 머리가 떨지 않아서 골전도 측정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특이한 방식을 쓴 TWS 경우에는 폴카 측정이 실제 상황과 거리가 좀 멀죠. 하지만 에어팟, 갤럭시 버즈 둘 다 동일하게 골전도 반영이 안 되었음에도 에어팟 점수가 더 높은 건 에어팟은 두 개의 마이크를 사용해서 beamforming을 해서 주변 소음을 줄이고 입가의 소리만 받아들이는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두 TWS를 실제 상황에서 비교하기 위해서 폴카 소음 환경과 동일한 조건에서
제가 직접 한쪽 귀에는 갤럭시 버즈를,
다른 귀에는 에어팟을 끼고 폴카 소음 환경에서 통화 녹음을 해보았어요.
골전도가 반영된 만큼 버즈와 에어팟 모두의 음성 명료도에는 이상이 없었지만
beamforming을 사용해 고음이 살아있는 에어팟에 비해서
버즈는 근접 마이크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음성 품질은 에어팟에 많이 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통화 품질 면에서 버즈는 여전히 에어팟에 비해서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시장에서 통화 품질을 에어팟만큼 따라온 제품은 갤럭시 버즈가 유일해요. 비록 여전히 에어팟 1세대보다도 못한 성능이긴 하지만 나름대로의 솔루션을 가지고 이 정도까지 따라온 것은 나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정리를 해드려야겠죠. 지난 아이콘 X 2018의 부제는 든든한 2인자였어요. 비록 부족한 점은 상당히 있었어도 피트니스 기능과 같은 아이콘 X만의 특화된 기능으로 다른 제품과의 차별화를 꾀했고 결정적으로 그 당시에는 경쟁작들이 너무나 별 볼일 없던 수준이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갤럭시 버즈는 아니에요. 아이콘에서 특화된 기능을 다 빼고 나니까 특출난 것이 하나 없고 에어팟에 비해서 기본기마저 부족하고 심지어는 시간이 지난 만큼 몇몇 부분에서는 요즘 너무나도 싸게 나오는 TWS 이어폰보다도 못한 부분이 보여요. 가격이 낮아졌지만 여전히 시장에 널리 퍼진 TWS 이어폰에 비해서 너무나 비싸고 에어팟과 직접 경쟁을 회피하려는 시도로만 보여요. 하지만 이상적인 점도 있죠. TWS의 기본기인 음향 품질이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일반적으로 TWS를 사용하는 환경인 아웃도어에 맞춰서 극저음만 boosting을 해두었고 저음, 중음, 고음의 밸런스, 대역폭 하나 빠지는 게 없죠. 그리고 내부 마이크로폰을 사용해서 골전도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도 나름대로의 통화 품질을 확보한 것은 예상하지도 못했고 아이콘 X에 비해서 굉장한 장족의 발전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케이스나 저가형 TWS에서도 보기 힘든 끊김, 터치 센서와 같은 잘 있던 장점을 뺀 건 분명 경쟁력을 약화시킨 점이죠. 단순히 음악 감상용으로 쓰기에는 요즘 널리 퍼진 저가형 TWS 대비 너무 비싸면서도 기본기가 부족한 점이 보여요. 비록 음질을 신경 썼다 하더라도. 하지만 통화 품질은 에어팟보단 여전히 못하지만 이 정도까지 통화 품질을 확보한 TWS는 없었기 때문에 통화 품질을 고려를 한다면 에어팟의 유일한 대안이 아닐까 싶어요. 모든 걸 종합해봤을 때 2인자 자리를 지키는 것까지는 성공한 것 같아요. 하지만 2인자 치고는 너무나 게으르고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갤럭시 버즈 리뷰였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끝.